찬송가 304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어떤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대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5장 15절에서부터 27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5장 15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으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나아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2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은 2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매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사환에게 지음에 그들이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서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그 사람이 그를 맞이할 때에 네 마음을 기쁘게 아니하였느냐. 지금 그 앞에서 내 마음이나 그 옷이나 쌀이나 사람이나 그것을 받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아멘. 거룩한 주일날 새벽 첫 시간에 주님 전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아만이 이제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에 들어가서 몸을 7번 씻으니까 그 나병에서 이제 고침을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나아만이 병의 고침을 받고 난 이후에 그에게 일어난 변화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 받은 후에 우리는 변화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은혜 받은 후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런 믿음의 성숙을 이루는 것이 은혜 받은 사람의 모습이 돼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나병을 치유받은 나아만은 가장 먼저 한 일이 하나님만이 유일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고침받은 나아만은 자기의 나라와 집으로 가지 않고 엘리사의 집으로 찾아와 그 앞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15절을 다시 한 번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 도로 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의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아멘. 오늘 나아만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엘리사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시고 자신의 나병에서 고침을 받게 하신 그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지금 나아만이 고백하고 있는 거죠.
나아만에게 일어난 또 하나의 변화는 겸손입니다. 여러분들 겸손하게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나병에서 고침을 받은 이후 나아만은 굉장히 겸손한 사람으로 변화됐습니다. 나아만은 고침을 받은 후에 그냥 집으로 곧바로 가지 않아요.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도 예수님에게 10명의 나병 환자가, 그죠? 고침을 받잖아요. 그랬는데 한 명만 빼놓고 9명은 그냥 곧바로 집으로 가거든요. 그런데 오늘 나아만은 곧장 집으로 가지 않고 엘리사의 집으로 다시 돌아와서 그 엘리사 앞에 서게 됩니다. 여러분, 엘리사 앞에 섰다는 말은 그가 병거에서 이제 내려와서 엘리사 앞에 아주 겸손하게 서 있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을 고백한 다음 또 뭐라고 고백하냐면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아주소서, 이렇게 기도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람 군대의 장관이에요. 군대 장관이에요. 이 아람은 그때 당시 이스라엘보다 강대국이었습니다. 그 강대국의 군대 장관인 나아만이 약속의 선지자인 그 엘리사 앞에서 자신을 가리켜 뭐라고 하냐면 당신의 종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아만의 이 모습은 엘리사를 처음 찾아왔을 때의 모습과는 너무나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한 이후 나아만은 이렇게 낮아졌어요. 아주 겸손해졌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대표적인 모습이 겸손인데 그 겸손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삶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즉 나아만은 이제 기도하는 사람으로 변화된다는 거죠. 오늘 자기가 입으로 고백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텐데 거기서 내가 어떻게 한다고요? 흙을 좀 주시면 그 흙을 할 거 제단을 쌓고 번제를 거기서 내가 드리겠습니다. 이제 기도하는, 하나님 앞에 유일하게 기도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이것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아주 중요한 변화입니다. 자기중심적인 생각과 행동에서 이제 타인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으로의 삶으로 변화되는 것. 여러분, 이게 바로 은혜 받은 사람의 변화의 모습이라는 거죠. 바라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후에 이러한 변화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왜 엘리사는 처음부터 나아만을 좀 환대해 주면서 고침을 받게 하지, 왜 엘리사는 나아만을 처음에는 문전박대를 했을까? 그게 궁금한 거죠. 엘리사는 나아만이 병고침을 받기 위하여 자기의 집을 찾아왔을 때 자기는 나와보지도 않아요. 그죠? 나와보지도 않은 채 자기의 종 게하시를 보내서 뭐라고 얘기냐면 그 오늘 5장 어제 살펴본 10절에 보면 너는 가서 요단 강물에 몸을 7번 씻으라. 그냥 그렇게 말해버립니다. 쳐다보지도 않아요. 나와서 영접하지도 않습니다. 종을 보내서 얘기해요.
여러분, 사실 지나가는 나그네와에게도 마땅히 도와주는 것이 그들의 삶의 풍습이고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나그네와 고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왜 엘리사는 자기를 만나기 위하여 왕의 친서와 많은 예물과 많은 군대를 거느리고 머나먼 길을 찾아온 그 나아만을 처음에는 문정박대했을까? 여러분, 그것은 나아만으로 하여금 사람 엘리사 선지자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자가 되도록 하기 위한 훈련 과정이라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홀로 설 수 있는 자가 되도록 하기 위하여 엘리사는 처음부터 나아만에게 그렇게 대했다는 것입니다. 나아만은 나병에서 고침을 받음으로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을 고백했죠. 하지만 이제 그는 다시 어디로 돌아가야 돼요? 아람으로 돌아가야 돼요. 자기의 나라, 자신의 고향 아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땅에는요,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없어요. 그리고 제사장도 없고 예언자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는 홀로 하나님을 자기네 땅에 가서 예배해야 하고 홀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야 해요. 사실 이제 사명을 갖고 자기의 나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아만으로 하여금 처음부터 이제는 선지자의 도움을 받지 않고 스스로 홀로 설 수 있는 믿음의 자리에 설 수 있는 그런 훈련을 처음부터 하게 되는 거죠. 왜? 이제 나아만을 고침으로 말미암아 나아만을 통해서 하나님이 고백되어질 거니까. 여러분 한번 보세요. 나아만이 이제부터 아람으로 가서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하나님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날 고쳐줬단 말이지. 아람의 섬기는 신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나를 고쳐줬고 그 하나님이 온 인류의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가서 간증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려면 그에게는 흔들림이 없는 믿음이 있어야 했습니다. 한번 보세요. 은혜 받은 사람들이 그 은혜를 지키는 사람이 있는 반면 그 은혜 받은 것을 은혜 받고 난 후에 환경과 또 세상과 더불어 살면 어떻게 합니까? 잃어버리는 사람이 부지기수입니다. 그런데 나아만은 그렇게 되기를 하나님이 바라지 않았어요. 이제 나아만의 은혜를 체험했으면 하나님의 섬기지 않는 자기네 땅에 가서 하나님을 전하는 그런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처음부터 홀로 예배해야 하고 홀로 하나님을 살아가야 할 그 나아만을 혹독하게, 아주 혹독하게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아만으로 하여금 처음부터 선지자의 도움을 받지 않고 스스로 홀로 설 수 있는 자리에 서게 하시는 거죠. 바로 이 경험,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설 때 우리는 진정으로 성숙한 신앙의 모습으로 소유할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불행한 일이 일어나요. 이 일만 딱 하고 끝나고 그냥 끝났으면 굉장히 은혜롭게 오늘 나아만의 이야기는 마무리 지어질 수 있었는데, 나아만의 고침받은 이야기가 정말 어떤 한 사람을 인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죄에 대한 경각심을 하나님은 또 한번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게 바로 게하시라는 사람이에요. 나아만은 자신의 병을 고침받은 후에 너무나 감사했죠. 얼마나 감사했겠어요. 그래서 준비해온 예물을 엘리사에게 다 드리고 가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그것을 거절합니다. 이것은 왜냐하면 나아만의 병고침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나아만으로 하여금 알게 하기 위해서요. 나아만이 나병으로부터 고침받은 것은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은 것이고 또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병고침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면 엘리사가 나아만이 주는 선물을 거절한 것은 복음을 듣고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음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졌음을 그에게 가르쳐주기 위함이었어요. 이것은 구원을 어떤 물질이나 돈으로 살 수 없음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입니다. 그런데 엘리사의 종 게하시는 왜 주는 선물도 받지 않고 나아만을 그냥 돌려보내는 거냐. 그러면서 마음이 어떻게 됐어요? 불만을 갖게 됐어요. 그리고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저 정도는 받아도 돼. 그런데 엘리사의 종 게하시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나아만의 일행을 쫓아가요. 그리고 엘리사의 이름을 팔아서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했더니 은 두 달란트까지, 한 달란트를 덤으로 해서 두 달란트까지 받아가지고 오죠. 이 일로 인하여 엘리사의 종 게하시는 어떻게 합니까? 나병이 걸리는 저주를 받게. 값없이 주어진 은혜의 복음을 물질로 대신하려는 것은 이렇게 무서운 죄가 된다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오신 주님은 우리에게 아무 대가 없이 구원을 거저 베푸셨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구원은 돈이나 어떤 물질로 대신할 수 없어요. 이 값진 구원을 거저 받았는데 그 구원을 망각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팔아 자기 입속을 챙기는 가룟 유다와 같은 그리스도인이 세상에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게 문제죠.
그러나 그것은 나병과 같은 큰 죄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값없이 주어진 은혜를 팔아 어떤 장사하고 자기 입속을 챙기고 예수님의 이름에 흠집을 내는 그 그리스도인이 있다면 우리는 회개해야 되는 거죠. 교회 안에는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실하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그리스도인이지만 때로는 신앙보다도 자기 자신의 어떤 물질적인 유익을 위하여 교회를 찾아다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죄라는 거죠. 그러므로 이제라도 세상적인 욕심을 버리고 참된 신앙으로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쓰임받는 겸손한 그런 주의 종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값없이 받은 은혜를 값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값없이 구원을 받았는데 주님의 피값으로 구원해 주시고 그 은혜를 망각하고 헛된 것에 눈이 멀어 게하시와 같은 삶을 살았지 않았는지 다시 한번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라도 바른 삶으로 하나님 앞과 사람들 앞에서 받은 은혜를 서로 나누며 아버지 그것을 흘려보낼 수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다 할 수 없는 은혜에 보답하고자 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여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나아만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은혜 받기 전과 은혜 받은 후의 모습이 그대로라면 뭔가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가 그 은혜를 받은 우리가 날마다 성숙하며 아버지 하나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받은 후에 아버지 은혜 받은 만큼 변화된 삶, 성숙된 삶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온 천하에 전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생명나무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이 주님을 찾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저들이 예배할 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려서 그 예배를 주님이 받으시고 그 예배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사명을 발견하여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병든 자가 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잃어버렸던 것이 찾게 하여 주시고 무너졌던 것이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예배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마다 축복하시고 저들의 가정과 저들의 자녀가 하나님 앞에 올곧이 설 수 있는 믿음의 가정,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